자, 먹자. 자, 현장에 이렇거든. 전명로 목사 건강을 위하여.
아, 부러워. 불아 죽겠네, 불아 죽겠어.
간장이고?
아, 그러니까 그렇게 때문에.
아무리 조국이가 조국 되었다고.
아니, 아버지
오늘
약도 한 잔
예. 예.
한잔 하면
20일
난 잘해라. 그렇죠, 누가?
천택이 자네한테 보냈네, 장장병이.
재국이하고?
나는 누가
이게 비질이야. 저기가 비질이야. 이게 비질이야.
아니, 영문이 이좀 비지르고,
두고 얘기하세요.
아무데나 입 다쳤어요.
내 눈이 왔다 갔다 할게. 두고 얘기하세요.
5만 원.
아니, 오늘은 저녁에 꼴랑이 있어. 꼴랑지
옆에 나도 얘기해.
아, 이리 와.
아니, 멍게 먹으러.
청국장이 내있습니다.
아, 멍게 먹어.
그래갖고 취소되고.
제목 좀 줘, 진짜.
네, 드릴게요.
이 사장 오늘 알바 안 가?
총 몇 분이세요? 18분이세요?
제목만 소개 줘봐.
앉아, 일단.
네, 그럼 오늘 다 먹으면 돼.
이렇게 안 먹어요.
살짝 그 상태에서 제가 하는 거지. 먹고 나와.
그때가
놀아볼라.
너 안다고 다 아무거나
아까 차몽등이지.
난 먹지 마.
영업용
조심해야 돼.
한참 됐어.
남동생 했어?
쓰시면서 이런 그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그동안에 우리 그 예산도 있었고 경사도 있었고, 예, 그랬는데 우리 거기서 또 우리 많이 또 봤고 또 그저께 보고 또 우리 보니까 더욱더 반갑네요. 예, 앞으로 그 우리가 지금 가을을 맞이해서 여기 나들이 한번 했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서울하고 거시기 저 광주의 거시기하고 지금 뭐가 조인이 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11월 8일 날
응. 몇 월이냐?
금요일 날입니다.
다행이다.
여기 저 지금 그 선운사로 예, 그렇게 지금 정했습니다. 지금 현재. 그래서 11월 8일 날 예, 아침 일찍 여기서 출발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또 그 다음에 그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. 우리가 한번 나들이 하려면은 그래도 그 회비를 한 5만 원 정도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 참작해 주시고 여러분들 많은 그 협조가 있으시기 바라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우리가 서울하고 광주하고 해서 우리가 단합된 우리 문고 우리 20회 그 모습을 한번 보여주고 우리 거기 가서 또 술 한잔 나누면서 멋진 가을을 또 한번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.
마늘까지
예, 그래서
마늘까지.
마늘까지 좀 여부를 좀
오늘 안 해주고.
얼마 남지도 않은 사람.
예,
조금도 안 됐습니다. 뒤져보기에 이거 엄청 편하고 뭐.
이 딱지가 진짜 그렇다니까요.
네, 드세요.
자기.
네.
오늘 조용한 거야.
아니, 그리고 오늘 태길이가 많은 그 동창들 싣고 왔어, 오늘.
아, 그래요?
그래서 많이 드셔야 돼요. 많은 동창들을 싣고 왔으니까 드시고 와야 돼요.
아니, 오늘 조용한 게 준다.
북한에서 바가지 쓰지 말라고 한가만 바가지 쓰지 말라고. 시장님도 나와서 약 형님한테
해야 돼.
여기
단호하게 말해야 돼.
아따, 난
케이블카요.
목포가 바가지 쓰는
노인들 2,000원 면제.
그래갖고 7,000원 해본 거지.
근데 낚시 집에서는 바가지 부는 겨울에 서해안 천은 끄실 때문에
아, 그거는 어쩔 수 없고.
그걸 낚시를 먹으려고 하는 게 대표적인 목포 낚시 아니다.
해볼까?
그냥 걸어 먹고 이렇게 한입 흐름이나 있는 거 5만 원, 10만 원 내니까.